맥미니 M4 내장 SSD 교체가 쉽다고 해서 여러 사이트, 유튜브 후기를 찾아봤습니다. 도전해도 될 것 같다는 생각에 알리에서 1TB SSD를 주문했습니다. 드라이버를 합판 덮개 구멍에 넣고 들어올리면 본체와 덮개 사이에 틈이 벌어집니다. 그 틈에 납작한 도구를 넣어 위로 들어올려 합판을 열어줍니다. 약간의 힘을 줘서 들어 올려줍니다. T4 규격 8개의 나사를 풀어주세요. 팬 위쪽 T3 규격 2개 나사도 풀어줍니다. 가이드를 제거합니다. 아래쪽 T4 규격 2개 나사를 풀어주세요. 쿨링팬을 제거하면 내장 SSD가 나옵니다. SSD는 T8 규격 나사입니다. SSD를 제거할 땐 반드시 수평한 방향으로 제거해주세요. 분해의 역순으로 조립해주세요.
합판 덮개까지 잘 조립해주세요. 데이터 케이블을 연결합니다. 맥 초기화 시 모니터에서 맥 상태를 봐야 해서 HDMI까지 연결합니다. 전원 버튼을 누르면서 전원 케이블을 연결합니다. 상태 표시등이 호박색으로 깜빡이면 성공. 약관 동의 후 인식된 1TB SSD 선택해서 macOS 재설치합니다.